야, 맥도날드 푸틴을 파네. 대충 만들었어.
좀 약간 흘렀는데. 상하이 치킨, 상하이 치킨 버거가 음, 베이컨도 들어가 있네 일단.
상하이랑 달라. 음.
피시버거. 한국이랑 똑같아요.
음.
아, 이거 머리카락이 이거 하얀색 털인데, 하얀색 털인데.
It's,
아, thank you.
it's free. Thank you. 한국이랑 맛이 다른 것 같은데.
여기가 진짜 시골이니까 진짜 영어를 못한다. 그잖아, 이거 완전 진짜. 오케이.
와우.
ଉଠିକି ନବୁ ବସେଇକି ଏଇ ଦେଖ।
진짜 알았으면 운동화 신고 왔지. 아니면 아예 안 왔던가. 비 떨어진다. 오.
커피는 뭐 맨날 약간 보리차다? 커피는.
아이, 커피가 맛이 없네. 어이씨.
일단 그러면 우산 없으니까 호텔로 먼저 갈까요?
야, 진짜 어때 하루에 한 번씩 비가 와.
그래도 단풍 시즌에 단풍 못 본 것보다는
<laughs> 하루에 한 번씩 비가 와.
그래서 사이, 사이로 지나가면 제 옆에서 이렇게 따라갈게요.
여기서 바로
시원하게 온다. 시원하게 와.
와, 갑니다.
으, 우산 안 쓰면 안 돼. 와. 이게 오성급?
네.
아.
발바닥에 모기가 많을 자리 없네.
<laughs> 다들 우산을 안 쓰고 우비를 입었네. 역시 외국인들은 우산을 잘 안 써. 그래서 내려가도 목 부러진다고? 술 먹고?
네, 여기가 계단 이름이 목 부러지는 계단이에요. 진짜 이름이 그래요. 영어 이름으로도.
조심하자.
근데 술 많이 먹고 여기서 내려가다가 목 많이 부러지고.
어. 그 목이 우리 목이 될 수도 있어.
네.
<laughs>
또 보고 있고.
여기 사이도 있어. 어우, 죽이는데?
네, 벽화를 많이 그렸대요.
어. 아.
벽화가. 근데 이 벽화가 실존의 인- 실존 인물들로 만든 거예요.
우리의 여행은 비 빼고는 모든 게 완벽해.
이런
Well, you know, he was
음.
Was that that's not the only street in Old Town, is it?
오불의 행복.
No. That's not the only street in Old Town.
오 달러 행복.
Or is it?
오천 원 행복. <laughs> 저 강아지 봐. 와. 야, 이거 미쳤다, 진짜. 와. 무지개. 어, 여기는, 야, 언제 여긴가 보다. 와.
이제 평생 기억하고 싶다. 잊고 싶지 않다 진짜. Go go!
Oh yeah, on the other side of this menu, I will show you the best.
아,
Those are from the Orleans Island nearby. This one is the rabbit rillette.
이건 이거 rabbit 다리. <laughs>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음.
그냥 삼계탕 닭다리 먹는 느낌인데? 이거는 퐁듀는 찍어 먹는 거야?
찍어 먹어도 되고, 예. 어떻게 되고? 어, 찍어 먹는 건데.
덕 소세지는 어때? 식감이 소세지랑 다르다.
음.
푸석푸석하네. 아, 퐁듀는 이거 같은데? 이거에 덕 소세지. 토끼고기 진짜 삼계탕 같다 그냥.
형, 감자 먹어보세요. 감자가 쫄깃해.
맛있어? 음, 신선하네. 신선함이 느껴지네. 이게 푸아그라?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야채.
이게 무슨, 무슨 야채인지 이거.
<laughs> 이게 뭐라고?
토끼 뭐라고 했는데? 약간 참치, 참치, 새로운, 새로운 많이 드셔보세요.
음, 참치 건강한 맛.
음.
장난 아니네. 이상하게 뭔가 좀 니글니글하네.
전체적으로 니글니글해.
<laughs>
그래서 고급 음식은 맛이 달라.
한국인은 삼겹살이야. 역시 소가 제일 맛있어.
빵 빼고 다 니글니글해.
와,
너무 아깝잖아.
밤 되니까 사람이 없네. 아니 문을 되게 일찍 닫네.